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자, 오늘 허팝이 클래시로얄 다시 클랜전 빨리 시작해봅시다. 허팝 클랜 여러분들 알죠? 이제 허팝 연구소 느낌표 어떻게 들어오느냐, 가짜 클랜이 많으니까 요거 요거 클랜 태그 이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아홉 시에 새로운 클랜원들을 뽑습니다. 가봅시다. 허팝이 또 곱하기 엘릭서전 엄청 잘하죠. 한번 가봅시다. 자, 오, 상대방 레벨 십일. 자, 일단 기다리죠. 허팝 엘릭서 아끼면 이기는 공식을 한번 또 적용해 봅시다. 자, 일단 베비 들고, 자, 로켓 나오고 싶은데, 자, 제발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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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명중됐습니다. 사실. 네, 감자. 아, 좋아요. 자, 이거 왼쪽에 맞겠죠. 어차피 일격필사 한 대 맞으려나? 아, 빨대가 들어갔지만, 아, 이거 좀 좋지 않은데요. 지금 좋지 않습니다. 아, 이거 왼쪽 깨질 분위기인데 이거? 아, 이거 너무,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자, 일단 맞긴 했어요. 맞긴 했고, 아, 이거 위태위태한데 일단 막았고, 이것도 막았고. 자, 지금 초반에 좀 너무 무리수를 많이 두다가 많은 공격을 받았는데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니죠? 아직 일 분 사십 초, 아직 반도 안 지났어요. 자, 일단 상대방 통나무 썼고, 자, 베이비 드래곤 나왔고, 막았고, 자, Bad Prince, Bad Prince 왔어요. Baby Dragon Prince. 자, 감자 한번 따! 자, 이건 그냥 아처로도 막, 막아요. 막, 아처 맞고. 자, 해골군대, 자, 깜짝 놀랬죠? 자, 통나무 썼으니까 고블린통. 아, 이 전략 좋아요. 자, 지금 왼쪽 성 야금야금 공격해서 거의 로켓 한 방으로 끝날 정도는 아니지만 아직 거의, 예, 다 따라잡고 있어요. 자, 자, 지금 좋습니다. 자, 상대방 또 저거 통나무, 와, 통나무 썼고. 자, 지금 갑니다, 갑니다. 자, 로켓 쓰고 통나무까지. 자, 오른쪽으로 이제 공격 갑시다. 왼쪽 깨졌어요, 이미. 자, 통나무 없어. 엘릭서, 오! 감전이 있네. 죄송합니다. 자, 로켓 한 방 더 써야겠는데, 이거. <laughs> 자, 기다렸다가, 자, 빠르게. 자, 베이비 드래곤 나오고, 감전 딱 써주. 아, 감전 좀 타이밍 늦긴 했지만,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음. 자, 로켓 나갈 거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로켓 쏴주고 연장전 가겠습니다. 자, 프린스. 해골 나와야겠죠. 해골 나오고. 자, 아처.
자, 감전 딱! 그렇지! 아, 감전 타이밍 좋았어요. 자, 상대방 통나무 빨리 쓰게끔 할게요. 자, 통나무 나와야죠. 그렇지. 됐습니다. 아, 지금, 오, 뭐야, 이기고 있네? 자, 서로 주고받기 나왔습니다. 지금 주고받기. 자, 자, 지금 주고받기 나왔는데, 허팝이 유리해요. 허팝이 유리해요. 허팝이 유리해요. 아, 진짜 로켓 한 방이면 끝나는 경기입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일단 통나무 쏘고 먼저. 자, 이거 안 막을 수 없죠. 그렇지, 막죠. 막게끔 해서 엘릭스 쓰게 하고 이제.
가자!
어우, 전략 완벽했어요. 초반에 너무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아, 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지만 꾸역꾸역 동점 만들고 역전해가지고 이겼습니다. 아, 전략 좋았어, 좋았어. 자, 이거는 성 하나 먼저 깨는 건데 사실 이건 좀 약해요. 허팝이 초반에 약하다 후반에 밀자 스타일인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초반에 아껴야 돼요. 아껴. 일격필살 가야 돼요. 요거는 딱 일격필살이기 때문에, 아, 상대방 맞죠? 지금 모으고 있죠? 막아야 되는데 이게 또 문제예요. 자, 감전 딱. 빠르게 빠르게 해줘야 돼요. 빠르게. 오늘 빠르게. 임페리얼 타워가 살아있어야 돼. 살아있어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살렸어, 살렸어. 자, 지금 무리수 뜨죠? 로켓으로 지금 안 맞죠? 자, 이러고 이제 프린스 나오고, 자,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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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무시하고 이제 갑니다, 지금. 자, 아처까지. 아, 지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프린스 지금 잡히는 그림. 안녕, 프린스. 자, 지금 상대방 엘릭스 없죠? 깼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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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나서? 이 연승. 이번에는 뭐 아까 드래프트? 드래프트 모드 이거 한번 해볼까요? 선택해서 하는 거잖아요. 어, 됐어, 됐어. 이거는 선택해서 하는 거. 와, 이거, 이거, 이거 센데? 허팝은 일단 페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너무 고 엘릭서고. 오, 엘리트 바바리아. 자, 일단 감전. 아, 미니 페카? 상대방 페카 페카 전술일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자, 일단 요거. 페카 페카 괜찮습니다. 우리 엘리트 바바리안도 있고, 발키리가 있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 자, 상대방 로켓 없겠죠? 자, 초반에 한번 가봅시다. 아, 상대방 마법사 아프다, 아프다. 마법사 아프다. 아, 일단 한 대 때렸고, 선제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일단. 아, 이거 약간 안 좋은데. 자, 일단 막았고, 자, 고블린통 가볼게요. 잘 가라, 고블린. 빵아! 오호! 오, 세다, 세다, 세다. 자, 발키리랑 싸우세요. 오지마, 오지마. 자, 발키리 아프죠, 아프죠. 발키리 아프죠. 자, 용광로 나오고. 자, 마녀 나오고. 자, 이거 일단 막아야 돼. 해골 나오세요. 우리 해골. 해골 때리는 동안 이렇게 공격 다 하고. 안녕, 페카. 칼질 못한다. 그렇지. 와, 막았어, 막았어. 자, 일단 기다릴게요.
자, 엘리트 바바리안. 아, 저, 자, 지금 맹공 갑니다. 맹공. 자, 맹공 왔고요. 오, 좋아요, 좋아요. 엘리트 바바리안, 그렇지. 자, 엘리트 바바리안. 아, 내다, 내다. 자, 할 수 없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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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엘리트 바바리안 한 명, 한 명 살았어, 아직. 자, 지금 공격 아프거든요, 이거. 오, 이대로 깨진다, 깨진다. 자, 한 개 깼고. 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자, 일단 용광로 딱 지어주고. 자, 마녀 나오고. 자, 엘리트 바바리안 나오고. 자, 발키리 나갈 준비. 오, 이거, 이거. 자, 용광로 하나 더 짓고. 자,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자, 상대방 지금 엘릭서 지어 짰는데 지금 끝이 안 났거든요. 자, 발키리 빨리 나오고. 자, 이거 막으면 되는데. 자, 이거 못 막느냐 못 막느냐 지금 생사가 달렸습니다. 감전 딱. 자, 막았어, 막았어. 자, 일로 유인하고. 시간 끌기 전략. 시간 끌면 돼요. 이거 지금 이길 필요 없어요. 시간만 끌면 돼. 이겼다. 오, 클랜전 다 이겼어요. 오, 연승행진 좋았어. 자, 아, 이제 못해요. 어, 못해, 못해. 자, 지금 삼천팔백 점 전설인데 좀 더 가볼까? 어, 그래도 엘릭서 좀 아끼면서 딱 올인 공격 요게 잘 들어가네. 오늘따라 이 게임이라는 게 약간 그런 게 있네. 이 흐름을 잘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기다렸다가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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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나 감전 써야지. 자, 프린스 혼자 살아서 가는데 아마 해골이나 고블린 뭐 통나무 나올 것 같은데. 오, 저걸로 막는구나. 자, 일단 프린스 버리기 전략. 자, 고블린통 쓰면은 무조건 뭐다? 고브, 아, 고블린통이 아니고 이거 저 통나무 쓰면 무조건 고블린통 가야죠. 오, 오, 일렉트론 마법사가 저렇게 되는구나. 신기하네. 자, 일단 이거 맞고. 자, 뭐 나오겠죠? 아, 인페르노 타워 안 됐다. 아, 이 프린스 좋은 전략이 아니었어. 아, 좋은 전략은 아니었는데 분명히 또 나오겠죠, 그거. 어, 이번에 저게 나왔네. 자, 무시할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아, 이거 뭔가 공격을 할 타이밍이 없어요, 지금. 일단 프린스가 너무 잡혀버리네. 자, 일단 베이비 드래곤 뽑아주고 인페르노 타워를 만들어야 되네, 호그라이더 때문에. 자, 이렇게 가볼게요, 한번. 자, 고블린 쓰고. 자, 이제 일 분 남을 것 같거든요. 왼쪽은 무시하고 일단. 자, 통나무 쓸 준비. 아, 통나무 써도 될 것 같아. 오, 잡았어! 자, 해골 군대 해주고. 그렇지, 저기 있을 줄 알았어. 자, 잡았고. 자, 지금 이 공격 아프다. 지금 역습 갑니다. 역습. 이번에 아주 세요, 이거. 이거 세, 셉니다, 이거. 이거 막기 힘들어요, 지금. 막기 힘들어요. 막기 힘들어요. 감전 써주고.
자, 살았어요. 자, 자, 프린스 살았어. 프린스 살았어. 일격 필살. 아! 아, 저 일격 필살 들어갔으면 딱 끝나는 게임이었는데, 아, 아까워요. 자, 인페르노 타워를 좀 더 앞에 짓는 수밖에 없어요. 음. 아, 아깝다. 맹, 오, 뭐야. 다 들어가네, 저게. 자, 지금 허팝이 막을 수 있는 게 많지가 않거든요. 인페르노 타워를 또 지을 수밖에 없고. 아, 이거 비기기 전략 가야겠는데요, 이거는. 자, 일단 로켓 쏘고. 아, 맞죠. 저거, 저렇게 해서 끝낼 것 같아요. 경기를 저걸로 그냥 끝낼 것 같거든요, 지금. 자, 프린스가 살아가야 되는데, 오! 살았어, 살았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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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스 있습니다, 프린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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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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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른다, 로켓. 자, 가자, 가자. 아, 이제 이거 깨는 법을 알았는데, 예, 아, 이렇, 이렇죠, 이렇죠, 이렇죠. 오늘 허팝이 클랜전에서 삼 연승, 삼 연승. 자, 근데 이제 허팝도 이제 덱을 좀 바꿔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어요. 다음에 이제 도전자 일 가가지고 한번 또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하는 덱이 있거나 게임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안녕.